12월 5일 진정한 만남은 상호간의 눈뜸이다. 영혼의 진동이 없으면 그건 만남이 아니라 한때의 마주침이다. 그런 만남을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끝없이 가꾸고 다스려야 한다. 좋은 친구를 만나려면 먼저 나 자신이 좋은 친구감이 되어야 한다. 왜냐하면 친구란 내 부름에 대한 응답이기 때문이다. 한 성공한 기업가가 성공 요인에 대한 질문에 멋지게 대답했다. 그의 대답은 잘된 결정 때문에였다. 어떻게 잘된 결정을 내렸는가? 라고 묻자 경험을 통해서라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경험은 어떻게 얻었는가? 라고 묻자 잘못된 결정을 통해서라고 대답했다. 하이럼 스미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 중에서 작전이 필요할 때 작전을 세우면 이미 너무 늦다. 꽃이 필요한 순간에 꽃씨를 뿌리는 것과도 같은 이치다. 언제나 꿈을 가진 사람은 훗날을 도모하기 위하여 땅속에 미리 씨앗들을 버리듯이 묻어놓아야 한다. 최명희 혼불 중에서 영하 40도까지 내려가는 혹독한 추위로 여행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바이칼의 겨울은 시베리아의 진면목을 볼 수 있는 기회다. 그 신화 속 같은 설원과 얼음성으로 미끄러져 들어가려면 적잖은 결단이 있어야겠지만 겨울 바이칼을 보지 않고서는 시베리아를 온전히 말할 수 없다. 김종록 바이칼 중에서.